네, 안녕하세요. 구백오십구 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번 구백오십팔 회차 잠깐 또 짧게 복귀해드리면이 이월 수에서 십 번 출연을 했고, 그 다음에 동일 끝수는 대신 이번엔 안 나왔었죠. 무튼 필출 끝수는 칠 끝 삼십칠 번 출연했었고요. 여기 일, 이 수 중에 한 수는 삼십오 번 출연했네요. 근데 제외수가 좀 실패해서 저도 오 등밖에 못했어요. 무튼 이번 구백오십구 회차 또 요번에도 또 봐보시면은 이월수 여기 아래서부터 볼게요. 여기 사십사 번 이월 됐죠. 그리고 여기는 팔 번 이월이 됐고, 여기 사십 번 이월이 됐고, 육 번 이월이 됐죠. 그래서 여기 구백십육 회차 여기 옮겨놨어요. 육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, 삼십오 번, 삼십육 번, 십칠 번 중에서 또 요번 구백오십구 회차 여기에서 한두 수 또 이월 될 것 같으니까 요거 참고하시고요. 동일 끝수 당연히 또 요번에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 참고하시고, 연번은 연속번호가 여기 딱 한 번만 없고 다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연속번호 있을 것 같으니까 연속번호랑 동일 끝수는 또 참고해서 챙겨가시고요. 이번에 필출 끝수는 삼 끝이에요. 삼 끝 무조건 또 챙겨가보시고요. 요번에 일, 이 수는 좀 많죠. 일 번, 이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, 십팔, 이십 번, 이십육 번, 사십이 번. 여기에서 또 한두 수 출연할 것 같으니까 요거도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외수 보면은 저번 구백오십팔 회차 구 번, 십 번이 제외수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나와서 올킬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요번 구백오십구 회차는 꼭 올킬 됐으면 좋겠고요. 제외수가 십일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사십 번, 사십일 번. 이번에는 꼭 제수 올킬 됐으면 좋겠습니다. 무튼 요번 토요일 날은 꼭 대박 나세요. 감사합니다.